3D 프린팅 기술은 시간, 공간적 제약에서 벗어나 재료 낭비를 줄이고 친환경적인 생산 방식과 이로부터 생산 시간 및 비용 절감 등을 장점으로 국내외 다양한 분야에서 차세대 제조 기술의 하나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최근 건설 분야에서도 기존 시공 방식의 생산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건설 자동화 방법의 하나로 3D 프린팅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기 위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건축 3D 프린팅 연구단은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의 총괄 연구기관으로 2016년 11월부터 2021년까지 소형 건축물 및 비정형 부재 대상 3D 프린팅 설계 기술, 콘크리트 복합재료, 3D 프린터 장비 등 핵심 기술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의 건축 3D 프린팅 연구단은 세계 세부로 나누어 체계적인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연구단에서는 3D 프린팅 현장 일체형 출력 방식과 공장에서 모듈 출력 후 현장에서 조립하는 두 가지 출력 방식을 통해 비정형 벤치, 비정형 화단과 같은 소형 건축 상품 출력을 시작으로 가로 10m, 세로 10m, 높이 3m 규모의 테스트 베드 구축까지 최종 성공하였습니다. 소형 건축물 대상 3D 프린팅 시공 장비는 건축 3D 프린팅 연구단에서 개발한 레일형 겐트리 장비입니다. 장비의 크기는 가로 13m, 세로 14m, 높이 8m입니다. 재료는 연구단에서 개발한 콘크리트 복합 재료이며 압축 강도는 66메가파스칼입니다. 연구단에서 개발한 콘크리트 복합 재료를 투입한 후 한 레이어씩 계속 적층하여 수직골조를 완성합니다. 연구단에서 개발한 장비는 초당 최대 40cm의 속도로 출력 가능합니다. 연구단은 해당 기술을 활용하여 30평형 규모인 가로 10m, 세로 10m, 높이 3m의 수직골조 출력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는 국내 최대 규모이며 창호, 출입구와 같은 개구부 부분도 성공적으로 시공하였습니다. 해당 수직골조 테스트 베드를 출력하는 데 이틀이 소요되었으며 기존 공법 대비 공사기간 60%를 감축하였습니다. 연구단은 2018년 9월 한국수자원공사와 3D 프린팅 기술개발 협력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2차 테스트 베드 부지를 부산 에코델타시티로 정했습니다.
연구단은 에코델타시티에 3D 프린팅 기술을 적용하는 마스터 플랜을 구축하고 2차 테스트 베드 대상으로 3D 프린팅 홍보관 디자인을 설계하였습니다. 3D 프린팅 홍보관은 6개의 모듈로 구성되어 각각의 모듈을 3D 프린터로 출력 후 양생하였습니다. 부산 에코델타시티 현장으로 이동하여 배치하고 창호 및 지붕공사를 진행하여 최종 완성하였습니다. 해당 홍보관은 건축 3D 프린팅 기술 홍보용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건축 3D 프린팅 연구단은 3D 프린팅 기술이 건설 자동화의 핵심 기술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연구할 것이며 스마트 건설을 선도할 수 있도록 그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한국이 건축 3D 프린팅 분야의 세계 최고 기술 보유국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